그래서 이럴 때는 일단 더 끌고 가게끔 이렇게 내버려 뒀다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래서 이제 그냥 하면은 또 끊어지니까 좀 기다렸다가, 자, 이렇게 해서 걸린 것 같는데, 자, 야, 오랜만에 하니까 힘들다. 자, 이렇게 해서 낙지를 잡게 됩니다. 자, 오늘 꼬시게 첫 낙지. 오랜만에 낙지네. 예, 안녕하십니까, 태영입니다. 지금 오랜만에 낙지 꼬시개를 하러 지금 가고 있는 중이고요. 오늘 물때가 8시 10분인데 지금 벌써 시간이 6시가 넘었어요. 현장에 도착을 하게 되면은 아마 7시가 좀 넘을 것 같은데, 결국 이제 간조가 되고 나서 물 들어오는 시간까지 해서 한 2시간 정도밖에 꼬시개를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지금 시간이면 아마 이제 낙지가 나올 수 있는 이제 그런 시기가 됐기 때문에 한번 이제 포인트 탐색도 좀 해볼 겸 이제 오랜만에 좀 시간을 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새로운 이제 여러 가지 또 꼬시게 미끼를 또 한번 현장에서 일단 구해서 한번 해볼 수 있는데요. 한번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태영입니다. 저는 지금 낙지 꼬시개를 좀 하러 왔고요. 올해 첫 꼬시개인데 벌써 이제 낙지를 한 7, 8마리 좀 잡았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꼬시개로 낙지를 어떻게 잡는지 한번 생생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으니까 영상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약 1시간가량 잡은 낙지인데요. 마리수는 지금 한 7, 8마리 되는 것 같은데, 일단 낙지들 활성도가 되게 좋아서 꼬시개를 놓으면 이제 바로바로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낙지 잡기가 굉장히 오늘 좋은 것 같고요. 지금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첫눈 올 때까지는 이제 계속 꼬시개가 시작이 되고요. 여러분도 한번 다녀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제 오, 고양이네. 고양이가 이렇게 서치를 비추고 있으면 이렇게 눈이 반짝반짝 빛나가지고 밤에 보면 되게 무섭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고양이를 좋아하진 않는데, 이 고양이들이 꼭 이렇게 갯벌에 이렇게 나와 있어서 가끔 가다가 섬찟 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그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이제 꼬시개를 처음 시작했던 곳이고요. 예전에 여기서 이제 그 망둥어로 꼬시개를 잡던 분이 있었는데, 이제 그분을 이제 우연히 찾고 나서부터 벌써 이제 그게 한 7, 8년 된 것 같은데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래서 그 뒤부터 이제 여기가 이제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낙지도 잡고 뭐 쭈꾸미도 잡고 하면서 이제 꼬시개 어떤 여기가 그 사관학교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초보들이 와서 낙지를 잡기가 굉장히 좀 편한 자리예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요즘 이제 또 안 와본 지가 오래돼서 또 상황이 어떤지 한번 이제 보러 왔습니다. 저 앞쪽에는 지금 한 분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아까 보니까 이제 삽을 들고 다니는 거 보니까 이제 삽질을 해서 낙지를 잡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일단 저는 삽질을 하지 않으니까 뭐 아무래도 삽질보다는 조과가 떨어지겠죠. 그다음에 또 재미는 근데 꼬시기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삽질은 이제 아무래도 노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숙련도도 있어야 되고 힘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즐기는 목적으로 하기에는 꼬시기가 더 훨씬 낫다고 봅니다. 일단. <clears throat> 자, 이제 지금부터는 낙지구멍을 찾으러 이제 다닐 건데요. 근데 벌써 중간중간 땅판 자리들이 많이 보이는 거 보니까 벌써 사람들이 많이 다녀간 것 같아요. 지금 보통 이제 9월부터 이제 이곳에 낙지가 붙는데, 참, 일단 뭐 9월달 일단 말 돼서 지금 처음 왔으니까 상황이 어떤지는 일단 포인트 탐색을 좀 해보고 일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낙지구멍이, 어씨, 판자국이 되게 많네. 이렇게 하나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하나 있죠? 근데 이제 꼬시개를 하실 때 이제 좀 주의할 점이, 이 구멍에다가 이제 손을 집어넣어서 구멍을 건드려 버리면 이제 낙지들이 도망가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핀셋으로 주변에 있는 이제 조개 껍데기들을 이제 살살 치워야 되는데, 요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일단은 한번 보고요. 벌써 낙지다리가 살랑살랑하는 게 보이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구멍이 잘 안 들어가요.
자, 일단 한 마리 <clears throat> 넣어놓고 찾으러 다녀봅시다. 구멍을 찾으러 가야 되는데 여기가 모기들이 이렇게 있지 갑자기? 없었는데. 자, 낙지 구멍을 찾을 때는 그냥 막 찾으시면 안 되고, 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물이 고여있는 이제 웅덩이 위주로 이렇게 찾으셔야 돼요. 아무래도 이제 낙지 구멍에는 이제 물이 고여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낙지가 숨을 쉬기 위해서 일단 웅덩이 위주로 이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웅덩이를 좀 찾으시면은 낙지를 좀 구멍을 쉽게 좀 찾을 수도 있고요. 가끔가다 이제 구멍들이 보면은 이 뭐라고 그러지? 쏙이나 아니면 이제 딱총새우들이 구멍들을 많이 만들어 놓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거하고 이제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일단 이제 좀 보는 거는 이제 구멍들을 유심히 관찰하시면은 그 낙지다리가 살랑살랑 하는 게 보여요. 이게 저희가 보통 이제 얘기하는 거는 이제 살랑이라고 하는데, 그 살랑이가 일단 발견이 되면은 일단 100% 낙지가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구멍을 찾고 있는데, 안 보이네. 요거는 구멍이냐 뭐냐. 구멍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이네. 자, 이런 것들은 낙지구멍은 아니고 개들이 들어간 개구멍이에요. 그래서 잘 보셔야 돼요. 저도 이제 낙지구멍들을 그동안 굉장히 많이 봐왔는데 아직도 헷갈려요.
아, 어디 있나. 어이씨, 여기 구멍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좀 사실 긴가민가 한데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그래도 한번 넣어보고, 있으면은 대박이고 없으면은 말고. 자, 일단 물가 쪽에서 이제 물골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제 물골 쪽에 가면은 원래 지금 시기면은 이제 쭈꾸미들이 원래 물속에서 놀고 있어야 되는데, 아, 없네. 누가 지금 물속이 좀 뻘머리인 거 보니까 벌써 누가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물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도 좀 유심히 봐야 돼요. 물론 이제 아닐 수도 있는데 이런 자리가 사실 좋은데, 자, 일단 넣어볼게요. 들어가나? 안 들어가네? 들어갔다. 자, 일단 해보고, 지금 보시면 이제 바닥에 이렇게 돌밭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가 이제 이러다가 들물이 되면은 이 돌 구멍들이 갑자기 벌어지면서 낙지들이 나오는 그런 장소예요. 그래서 구멍이 없다고 낙지가 없는 게 아니라 낙지가 이제 구멍을 막아놓은 경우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 막 움직이잖아요. 요게 이제 그 딱총새우라는 새우가 이제 굴을 파고 있는 건데, 나와봐. 들어가 버렸다. 아무튼 이런 딱총새우가 있어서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굴들을 자주 많이 보셔야지 그나마 낙지 구멍을 좀 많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한 마리 있다. 자, 여기 지금 보면은 낙지가 지금 쇽 들어갔거든요. 여기다 일단 놓고, 자, 일단 꼬시개가 하나, 둘, 셋, 네 개네. 다섯, 여섯 개. 일단 총 6개 갖고 왔으니까 6개를 다 꼽아 놓고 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모기 때문에 이거 참 해루질하면서 모기에 물려가면서 이렇게 하긴 또 처음이네.
지금 딱총새우하고 망둥어하고 공생관계를 잇는 것 같아. 그러면 항상 구멍이 같이 들어갔다 나왔다는 거 보니까. 자, 여기도 구멍이 하나 있는데 이것도 지금 굉장히 이쁘게 생겼네. 자, 일단은 응? 벌써 끌고 가나? 오이씨, 보이시죠? 저 지금 둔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끌고 가고 있어요. 자, 일단 요는, 그래도 일단 기다렸다가 잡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다려주는 이유는 이제 낙지가 그 꼬시게 바늘이 그 낙지 입까지 들어갈 때까지 저는 이제 보통 기다려주거든요. 너무 빨리 꺼내버리면은 아무래도 오이씨 잊어버리겠다 이러다가. 하하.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자, 여기까지 일단 6개를 다 집어넣고요. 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돌아다니면서 낙지가 걸렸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씨, 모기가 물어서 장화를 껴야겠네. 자, 저기는 이제 제일 처음에 집어넣었던 자리고, 근데 이제 구멍이 작아서 안 들어갔는데, 자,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여기는 아까 분명히 낙지가 있었는데 지금 아이씨, 안 나오네. 일단 여기는 없고, <clears throat> 낙지들이 굉장히 영악해서 조금만 그 주변에 위협을 느끼면은 들어갔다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저럴 때는 그냥 아예 내버려 두거든요. 끌고 가도록. 자, 여기는 오, 지금 낙지 다리가 지금 나와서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막. 근데 좀 더 들어가게끔 일단 내버려 둘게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여기는 <clears throat> 어떻게 되나 볼까? 아, 이것도 낙지 구멍이네. 일단은 꼬시개를 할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바늘을 한번 이렇게 건드려 보거든요. 그랬을 때 끌고 가면은 낙지가 있는 거고, 안 끌고 가서 그대로 있다 그러면 이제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일단 여기는 없고, 금방 여기 <clears throat> 구멍이 하나 있었는데 이쪽에다 다시 옮겨 놓을게요.
이따가 일단은 자리를 옮겨 놓을게요. <clears throat> 일단 여기는 낙지가 없는 굴이니까 또 막아놓고. 자, 여기도 낙지가 들어갔다 나왔다 했는데, 이씨, 뭐야 이게. 일단은 이렇게 놔두고. 자, 아까 제일 먼저 반응을 했던 데 가서 일단 먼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벌써 거의 다 들어간 것 같은데 들어가다 말았나? 자, 일단은 확인을 해볼게요. 자, 들어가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낙지가 그 먹이를 끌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지금 걸려서 지금 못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일단 더 끌고 가게끔 이렇게 내버려뒀다가 들어가자. 자, 그래서 이제 그냥 하면은 또 끊어지니까 좀 기다렸다가, 자, 이렇게 해서 걸린 것 같는데, 자, 야, 오랜만에 하니까 힘든다. 자, 이렇게 해서 낙지를 잡게 됩니다. 자, 오늘 꼬시게 첫 낙지. 오랜만에 낙지네. 자, 일단은 상태가 괜찮은데 지금처럼 이렇게 다리가 껴서 거의 못 나올 정도로 되니까, 아, 그놈 맛있게 생겼다. 자, 일단 거의 오이씨, 너덜너덜해졌네. <clears throat> 자, 한 마리 잡고, 자, 여기 볼까요? 자, 여기도 지금 다 뚫고 들어갔어요, 지금요. 자, 그래서 일단 한번 볼게요. 지금 아까는 이렇게까지 안 됐는데 지금 끌고 들어갔잖아요, 지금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 당겨보면은 낙지가 물고 있는지 볼 수 있어요. 자, 이럴 때 살짝 돌려주고, 자, 나온다. 나와줘. 자, 두 번째 낙지입니다. 아, 그놈 참. 아, 확실히 활성도가 좋아서 넣자마자 바로 나오네요. 자, 두 번째까지 잡았고, 자, 또 가볼까? 일단은 하나, 두 개 잡았고, 저기가 세, 저쪽에 있구나. 여기는 글쎄 있을지 모르겠네. 자, 일단은 오, 들어는 간 것 같은데, 오, 다리 있네. 자, 여기 보시면 낙지다리가 살랑거리는 게 보이잖아요. 자, 이렇게 살살 건드려 보면은, 좀 당겨 보면은 낙지가 있으면은 쭉 들어가죠. 자, 들어가죠. 자, 이렇게 살짝 자, 걸었어 일단. 자, 이쪽 방향이니까, 아휴, 참 오랜만에 하니까 힘들다. 어? 에이, 빠진 것 같다. 이게 늦게 한번 빠지는데. 아, 야, 야. 너무 늦게 해서, 에이. 야, 오늘 방심해가지고 놓쳐버렸네. 에이. 자, 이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 자, 지금 꼬시개를 6개를 꼽은 것 중에서 3개가 좀 나왔고요. 이제 나머지 3개에서 또 반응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일단은 여기 있는 거 다 뺐고, 하나, 둘, 3개 여기 있네.
자, 아까 여기도 낙지가 있었는데, 아, 이거 방향 잡기가 쉽지가 않아서 여기는 낙지가 들어왔다 놨다 했는데, 아, 자, 일단은 걸린 것 같아요. 머리 너무 좋아서 잘 안 나오네. 에이, 끊었다. 아, 이씨, 오랜만에 하니까 이런 경우가 많네. 벌써 낙지다리만 두 개만 끊어 먹었네. 천천히 해야 되는데. 에이고, 참. 이거 봐라. 요거는 미끼로 써야지. 아, 아휴, 참. 아이고. 머리 너무 고와도 잘 안되네. 얘는, 오! 다리가 좀 나와있네? 오씨. 얘는, 와, 다 나와있는 거를. 이야, 이렇게 놓치네. 세상에. 아, 야, 왜 이래, 오늘? 아, 벌써 세 마리째 놓쳤어. 아이고, 이야, 이러면 안 되는데. 와, 너무 마음이 급했어. 그냥 놔두면 되는데. 지가 와서 막 놀고 있는데 그걸 놓치네. 아, 여기는 이것도 좀 끌고 들어가고 있어.
자, 그 밑에서 걸기를 잘 걸어야 되는데, 아, 잘못 걸어가지고 두 마리, 세 마리나 놓쳤네, 인병. 아, 지금 결론은 꼬시게 5개를, 6개를 깼는데 6개 전부 다 지금 낙지가 걸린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 제가 실수로 3마리를 놓치고 3마리만 잡았네요. 아휴, 아무튼 꼬시개가 이렇게 지금 좀 뭐라 그럴까, 조황 좋아요. 딱 포인트만 잘 만나면은 누구나 쉽게 잡을 수 있고요. 아, 너무 힘들어서 좀 쉬었다 해야지. 이야, 세발 낙지네.